릴카님 유튜브 보고 너무 이쁘셔서 오늘 첨으로 생방 보는데 띨카가 무엇인가요?
이번에 한번 해야죠. 아, 저 유튜버 없는데. 예를 들면 누가 저한테 릴카님 섬광탄 들고 트수들아 나의 미모를 받아라 이러면 만 원 드릴게요 하면 네! 한 다음에 트수들아 나의 미모를 받아라 이런 거를 그냥 돈 준다고 하는 그런 미친 거를 그거를 어 찔카였네. 저 똑똑해요. 아, 잘못 눌렀다. 이거 안 좋은데? 이. 아, 아, 뭐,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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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릴카 운전 잘한다. 릴카 돌아가는 거다. 릴카 똑똑하다. 어, 빵빵이다, 빵빵이. 고맙습니다, 여우비님. 아! 왜 그랬어요? 아, 본인이 그런 것인 거야? 디스틸리커님 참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어요 누나.
오토바이 타고 한 바퀴 돌고 멋지게 착지 성공하면 만 원.
네가 최대한 노력을 해봐. 아! 안 돼! 안 돼! 왜 이래! 아, 안 돼! 아, 나 참! 아, 나 잘못, 잘못 건드렸어. 아. 여러분, 제가 멍청한 척 하는 거지 멍청한 게 아니에요.